日韓研究ちゃんねる。
일월 일일 오쇼가츠는 일본인들에게 새해의 시작을 축하하는 특별한 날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쇼가츠에 행해지는 다양한 전통을 소개해드립니다. 해돋이, 하츠히노데. 해돋이는 새해 첫날 아침에 떠오르는 첫 태양을 보며 축복과 행운을 기원하는 행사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태양이 새로운 에너지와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믿으며 바다, 산, 전망대 같은 경치 좋은 곳에서 해돋이를 보는 것이 인기가 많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해돋이를 보는 것은 새해를 특별하게 맞이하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신사참배 하츠모우데. 신사참배는 새해에 처음으로 신사나 절을 방문하여 한 해의 건강과 성공, 학업 성취 등을 기원하는 행사입니다. 참배자들은 오마모리 부적나 하마야 부적 화살을 구입하며 이는 설날에 인기 있는 아이템입니다. 또한 오미쿠지를 뽑아 한 해의 운세를 점치기도 합니다. 오세치 요리와 오조니. 오세치 요리는 새해를 축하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특별한 요리로 츠바코라는 나무 상자에 담겨 나옵니다. 검은콩은 건강, 카즈노코는 자손 번영, 다시마마리는 기쁨 등 각각의 요리에는 행운을 기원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오조니는 떡이 들어간 국으로 지역과 가정에 따라 맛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간토 지방에서는 간장 베이스, 간사이 지방에서는 흰 된장 베이스가 일반적입니다. 오세치 요리는 화려한 비주얼뿐 아니라 각각의 재료에 새해를 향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오조니는 지역과 가정마다 다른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따뜻한 요리입니다. 연하장 냉가조. 연하장은 새해 인사를 전하기 위해 보내는 카드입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메시지가 많아지고 있지만 종이 연하장은 여전히 일본의 중요한 문화입니다. 연하장에는 작년의 감사와 새해의 포부를 담아 보냅니다. 연하장은 멀리 사는 친구나 친척에게 새해 인사를 전하는 일본만의 따뜻한 전통입니다. 오토시다마. 오토시다마는 새해에 아이들에게 주는 용돈으로 포치부쿠로라는 작은 봉투에 담아 전달합니다. 금액은 아이의 나이와 가족 관계에 따라 다르지만 받은 아이들은 매우 기뻐합니다. 어떠셨나요? 일본의 설날은 전통을 소중히 여기며 가족과 함께 보내는 따뜻한 시간입니다. 꼭 한번 일본의 설날 문화를 체험해보세요. 그럼 좋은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일본 문화를 더 알고 싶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